2018년 12월부터 갑자기 홍역의 유행이 대구, 안산을 중심으로 해서 현재까지 한 50여 명 확진 환자가 이제 발생했습니다. 태국이나 필리핀, 베트남과 같이 홍역이 유행하는 지역에 여행 간 20, 30대 젊은 성인들이 걸려서 국내에 귀국해서 주변에 4살 미만의 영유아라든지 또 주변 친구 또는 가족 또는 병원에 가서 의료진이 감염이 돼서 현재 50여 명까지 발생이 된 상황입니다. 국내에서 자체적으로 홍역이 풍토병으로 발생하는 건 아니고 모든 사례가 동남아 유행 지역에 다녀와서 걸려서 유입된 사례, 또 주변에 환자가 이제 2차 감염이 돼서 또는 개별 사례들이 합쳐져서 지금 50여 명이 생긴 상황입니다.